너 그래서 탱이냐, 뭐냐?
탱이지, 일로 가면.
탱이야? 오케이.
살아남는다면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아니, 돌멩이가 여기 하나 있었는데.
어,
어디 술 숨겨놓은 데 없나?
아야랑 쇼일 거야, 아마 쟤네가. 맞지? 봐봐. 아까부터 있던 놈들이야. 저기 사로 저기서 쟤네. 쟤네 왜 저기서만 있냐, 근데 진짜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오케이. 야, 한 명 보내고 조지자.
안 까던데, 얘네?
아무데나 앉아도 되려나?
어, 안 돼, 이 자식아. 죽어.
빨리 데려와, 아야 데려와, 임마.
빨리 데려와, 아야 데려와, 임마.
안 되면 술을 뿜겠어.
내가 한때 띠남형이었지.
뭐라는 거야, 이거.
이 자식아.
말이 많아, 이거. 음식 내놔, 음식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휴, 진짜 많네.
어휴.
날 과녁 삼으면 곤란한데.
이걸 어떻게 싸우는 게 좋을까?
쌍안경 없지. 쌍안경, 쌍안경.
없어, 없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제 슬슬 술 좀 줘.
마운 카메라 두 개 있긴 해, 내가.
그래?
아, 이것도 시체가 있었네?
이제 슬슬 술 좀 줘.
야, 왔다, 왔다, 왔다. 여기, 여기, 여기.
오케이, 오케이.
아까 걔 친구다.
다들 열심히네.
지지 않아요. 지지 않아요. 빵야 빵야. 정의를 위하여.
생존자가
아, 아니,
에이씨.
사망했습니다.
우리 <laughs> 개단단해가지고.
아, 이거 필요 없지. 내가 딜로 다니는데 이걸 왜 먹으려 그러냐. 아, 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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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고.
아이씨.
1분 후 항공 보급이
됐다.
사람 칼이 있어야 하잖아.
도착합니다.
귀찮은 무기야. 다들 열심히네.
이거 맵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나오는 거 봐야겠다, 이거 계속.
어,
술을 남겨뒀을 리는 없겠지.
아니, 카메라 하나 깔아놓을게, 앞에다가.
오케이, 오케이. 루트에다 깔아놔? 그거 들어오는 루트에다. 뒤쪽에서 들어오진 않겠지.
그지? 이거 무조건 저렇게 아까 쟤처럼 그렇게 들어올 거야, 안 그러면.
어, 하는 애는 들어올 테니.
다들 열심히네.
온다.
온다.
날 과녁 삼으면 곤란한데.
어, 딜 세겠지? 야, 레벨 낮아.
그래?
어, 아이씨. 아, 좆됐다.
애들 왔다. 뒤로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
위로 빼야 돼. 어, 위로 빼야 돼. 위로 빼야 돼. 위로 빼야 돼.
모두 멈추세요.
어, 쟤 아야 저거.
다행이다. 아, 니들끼리 싸워.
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하지만 더 귀찮아지는 것보단 나아.
야야야야.
아이씨. 여기 가운데 꼈어. 위로 올라가. 위로 올라가.
밟으면 좋겠네. 싸우긴 귀찮거든.
궁은 찼어. 피도 다 찼어. 근데 쟤네 최후의 싸움까지 아마 목숨 안 걸 거야.
맞아. 근데 최후의 싸움 되면 우리가 유리하지. 탱이니까.
그니까.
극탱이니까 지금.
무기 레벨은 다들 어떤가? 어, 나쁘지 않네? 아, 일찍 승부를 볼까?
우리가
모르겠네, 이거. 아이, 근데 그러면 안 되겠지?
높아? 그리고 188이야 나 방어력이. 씨.
개높네.
활은 화살이 있어야 하잖아.
많아 이 새끼야.
귀찮은 무기야.
꺼려야지 뭐.
어차피 우리 30초, 30초 다 있으니까 천천히 들어가도 돼.
우리 다 있어, 괜찮아. 들어가기 전에 풀도핑 해라. 제일 비싼 걸로.
아, 그래야겠지? 애끼다 똥 내겠지?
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천천히 가자, 천천히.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10초 남기고 가자.
서둘러 주세요.
<laughs> 우리 때문에 못 싸우는 거 봐.
가자.
위하여.
얘네 잡으면 끝이다.
나 술 더 마시면 안 돼. 술 더 마시면 안 돼, 나.
죽지 않아요.
얘는 그냥 밖으로 쫓아내면 되고 얘부터 잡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걔 잡아라.
이게 제 방식이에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됐어.
안녕.
와, 이 점 좋은데?
아,
야, 좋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
이 점 좋다.
아, 야, 안정감 있는 거 봐.
중입니다. 승리의
대박이네.
처음 살았네, 진짜.
생존자를 위한 술 한 병 정도는 주겠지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와우. 좋은데?
아, 야, 좋은데? 아, 완전 풀탱 타니까 이거 현우 개세네.
그니까. 아, 이래야겠다.
방어력 190이야, 지금.
좋다, 이 조합. 이 조합 좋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제 좀 달려볼까?
아, 나이트.
압력? 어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게 아니라 내가 멍청한 짓을 해서 그런 거야. 왜냐면은 내가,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 상자를 갖다 초코파이로 만들면 안 되는데. 초코파이로 <laughs> 만들어버렸어.
제대로 된 걸 주는 거겠지.
배고프니까 그럴 수도 있지.
나 근데 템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? 항구랑 쭉 돌면서 파밍하면서 계속 해야 되나?
어.
아마 이제 확 줄어들걸?
그지?
이번에 한 번에 4칸 들어가 줄어드는 거 보니까.
어이, 이거 배 잘 고치면 탈 수 있는 거 아니야?
어?
왜?
2대2다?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벌써? 와, 조졌네.
받아보라고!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들짐승 따위.
벌써? 아니, 뭔 사명을 못 봤어, 사람을.
큰일 났다, 우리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몰라, 일단 레벨업 해야 돼, 이거, 씨.
그냥.
교통 카메라 같아서 기분이 좀 이상하지만 벌금이라도 내야 할 것 같은.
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일단 콘솔 좀 먹어놔야겠다. 여기 마지막이다.
그래? 다행이네.
그럼 숲에서 오겠네?
그러겠지, 아무래도? 트랩을 만들 수가 있긴 한데 이게 뭐냐?
그래도 제법 그럴듯한 마을이었나 본데.
가시발판? 쥐더 타고 뭐 여기 안 나오지?
그럴 것 같은데.
에이.
여기 하나 숲에 있고, 지금 저기.
어, 온다.
어디서? 아, 맞네.
여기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한 놈만 걸려라.
나 여기 숨어있거든, 지금?
나도 여기야. 나 유인할까?
그러다 죽으면 더 큰일이라.
뭐 걸리는 놈이 멍청한 거지.
벽공만 안 당하면 돼.
야, 온다, 온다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됐다! 제대로 맞췄다, 야.
저기도 잘 탈 것 같아.
아, 도망가네.
와, 씨. 존나 세네. 피쳐, 피쳐.
기름 좀 채우고 갈까?
잘 싸웠다, 야, 방금, 근데.
어, 방금처럼만 싸우면 되는데 일단 현우 궁 빠지고 니 궁 빠지고 궁 몇 초 차냐?
50초.
3초.
기름 좀 채우고 갈까?
얘들 아마 저기 어? 근처 숨을 데가 없는데? 위로 올라갔나?
아래, 아래.
끝났어.
좋았어, 좋았어.
좀 아플 거다.
아들이 하나. 오케이.
저기 잘 탈 것 같아. 정의를 위하여.
오, 아파.
잡아.
나이스! 뒤에 현우 온다.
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
라고 해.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네가 뭐 어쩔 건데 이제. <laughs> 네가 뭐 어쩔 건데.
그래, 못 오게만 하면 돼.
야, 네가 뭐 어쩔 건데. 어?
도망쳐 보시죠.
kiting을 앞살밖에 더 당해 네가? 이 자식아.
빈집 털이는 별로 관심 없는데.
아, 들어가. 야, 걔 어디냐?
자, 간다.
여기서 마무리 치면 돼, 이거부터.
받아보라고.
야, 이 조합으로 이긴다고, 설마? 이렇게 개꿀로 이긴다고?
<laughs>
안 될 거다.
나이스! 요, 이 조합으로 이겼어, 미친!
승리했습니다.
역시
개쓰네 좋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놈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는 모양이군.
근데 모르겠다. 이게 대기하고 있다가 치고 시작한 거여가지고.
자리가 너무 좋았어, 솔직히.
솔직히 정면 승부 했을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. 아니, 얘네는 정면 승부하고 맞지.
어.